성부 성자 성령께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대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육십삼 쪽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삼백십일 쪽입니다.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오늘 구약 본문 말씀의 배경에 대해서 대부분의 구약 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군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모반으로 말미암아 수도 예루살렘과 성막을 떠나야 하는 뼈아픈 마음으로 기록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때 피신하는 다윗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서 십오 장 삼십 절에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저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각각 그 머리를 가리우고 올라가니라. 여러 해 동안 심혈을 기울여 건설하고 가꾼 시온성, 자기의 모든 힘과 영광과 행복의 터전이었던 곳으로부터 다른 사람도 아닌 아들의 반란으로 인해 노년의 임금이 쫓겨가는 모습, 추연하기 짝이 없는 장면입니다. 물론 그 기간이 잠시였고 다윗의 왕권은 곧 회복되었지만 여기서 다윗이 가장 가슴 아파한 것은 내 왕권을 잃게 됐다 또는 목숨이 위태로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믿었던 아들과 신하들의 배신에 가슴 아픈 것보다 하나님의 장막, 예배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이 그렇게도 뼈저린 아픔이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성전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 때에 지어졌으므로 이때까지는 하나님의 장막 또는 성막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의 장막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시편 이십팔 편 팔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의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을 사랑하오니 그랬어요. 이러한 마음으로 평소에도 누구보다 사랑했고 나아가서는 지금의 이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주의 장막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문제가 있을 때 거기 가서 기도하고 응답받았고, 지혜가 부족할 때 거기 가서 지혜를 얻었고, 능력이 부족할 때 거기 가서 기도하면서 능력을 얻었던 바로 그 성막을 떠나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지만 떨어져서 멀어져가는 지금 그 마음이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절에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얼마나 사랑했으면 쇠약해질 정도가 됐겠습니까? 그 성, 성적, 성막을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그 성막을 생각하면 잠이 안 오고 얼마나 그리운지 달려갈 수만 있다면 어떤 난관을 무릅쓰고라도 달려가서 거기 가서 기도하고 싶고 거기 가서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께 부탁하고 싶고 그런데 얼마나 얼마나 그립고 그리웠으면 쇠약해질 정도가 됐겠습니까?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하나님과 관계되는 모든 것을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장막, 오늘날의 예배당이나 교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데 사용하는 여러 가지 기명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등등 어느 하나 소홀히 할 수 없고 존귀하게 여기면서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성군 다윗을 배반한 역모였고 결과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막에서 멀어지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할 수 있는 대로 영적인 권위를 부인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왕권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를 모반하고 반란을 일으킨 단순한 사건이에요. 그러나 이것을 영적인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영적인 도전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도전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선동하거나 당을 짓도록 만듭니다. 행여 이러한 일에 앞장서거나 부한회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칩니다. 다쳐요. 압살롬은 처음에는 기세등등하고 그래서 나라를 얻은 것 같았지만 그의 말로는 후손 하나 남기지 못한 채 처참한 최후를 맞아야 했습니다. 또 마귀는 하나님의 전을 멀리하도록 계교를 꾸미고 성도를 그리로 유혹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모이는 걸 피하려고 그래요. 뭐 그렇게 많이 모여야 되나? 그죠? 할 수 있는 대로 쉽게 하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모이기를 힘쓰라는 겁니다.
우리의 관심, 발걸음이 교회와 멀어지면 그만큼 믿음도 식어져 가게 돼 있습니다. 성전을 떠나게 하는 어떤 작용이 있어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마귀의 계략에 말려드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분도 어쩔 수 없이 한 주일 빠지는 수가 있어요. 부모님이 명제 경각이라든지 또는 멀리 갔는데 무슨 태풍이라든지 교통사정이 나빠져서 올 수가 없다든지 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일 한 번 어겼다고 그 사람을 지옥에 보내겠어요? 그렇게 인정 없는 우리 하나님이십니까? 주일 한 번 빠지는 게 뭐 그렇게 대수겠어요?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번이 두 번을 만드는 겁니다. 두 번이 다섯 번을 만들고 삼 개월을 만들고 일 년을 만들고 그러다가 보면 어느 날인가 나는 뚝 떨어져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구원에서 멀어진 마귀가 하는 짓을 따르고 있는 엉뚱한 사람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한 번 자체를 범하지 않는 겁니다. 왜? 한 번이 두 번 되니까 두 번이 다섯 번 되고 나중에는 탈락될 수 있기 때문에 그 한 번을 어떻게 하든지 범하지 않도록 지키도록 힘써 나가는 것, 이것이 잘하는 겁니다. 또 여기 우리가 짚어야 될 대목이 있는데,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십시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께 사랑받았고 보호받아왔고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뭡니까? 달라고, 해달라고, 되게 요청하는 기도만 그렇게 많이 해왔습니다. 언제까지 요청만 하겠습니까? 끝도 없었습니다. 물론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크신, 그 크고 넓으신 은혜를 깨달았다면, 하나님의 구원에 진정으로 감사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존재인 것도 사실이지만, 이제는 우리 편에서 하나님을 깊이 뜨겁게 사랑할 차례 아니겠습니까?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어떻게 보면 이 품앗이에요. 자, 아기가 태어나면 어떡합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를 부모님이 해줘야 돼요. 먹는 것, 입는 것, 잠자리, 씻기는 것 전부 해줍니다. 그러면서 아기를 기르는 거예요. 조금 크면 학교 보내야죠. 학자금 내야죠. 뒷바라지 해야죠. 뭐 얼마나 돈이 많이 들고 손이 많이 갑니까? 그러다가 다 장성하고 가정을 이루고 직장을 갖고 쭉 그러다 보면 노쇠한 부모님을 이제는 돌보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아본 경험을 가지고 그리고 배운 그 사랑을 가지고 부모님을, 노쇠한 부모님을 돌보는 것. 이게 사랑 아니겠어요? 일방적으로 사랑만 받고 그리고 나중에 가서 부모님은 모른다. 이미 이건 사랑이 아니지.
나이가 많이 들었어도 여전히 부모님께 혜택만 보려고 한다고 하면 이것도 사랑이 아니고 아직 철이 덜 든 거예요. 짐승들도 그렇게 사랑을 주고받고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펠리칸이란 새라고 합니다. 이 새는 계절 따라 왔다 갔다 하는데 주로 추운 지방에 살아요. 그런데 그 추운 지방에서 알을 낳습니다. 그런데 알을 낳고 먹이를 구하러 갔다 오면 그동안에 이 알이 얼어 터져 버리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래서 어미는 알을 품고 굶는 겁니다. 알을 깨기 위해서 굶는 거예요. 굶으면서 품고 있다가 때가 돼서 알이 깨고 이제 새끼가 나오면, 자, 털이 없는 빨간 새끼가 나와서 그 추위에 살아남겠습니까? 그게 안 되니까 여전히 끌어안고 있으면서 자기 목의 털을 이렇게 해서 뽑고 거기서 살점을 뜯어서 한 점씩 먹이는 겁니다. 제사를 먹이는 거예요. 제사를. 뜯어 먹이다 먹이다가 이제 기진했고 영양이 부족하다 보니까 엄마가 죽을 때쯤 되면 살이 돋고 그리고 털도 돋고 그 추운 지방에서도 살 만큼이 되는 거예요. 그 새끼 펠리칸도 거기서 이제부터는 제가 먹이를 구하고 살고 왔다 갔다 하다가 그 펠리칸이 다시 새끼를 낳을 땐 엄마한테 받았던 그 사랑대로 배운 대로 그렇게 해서 종족을 보존한다 그럽니다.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많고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고 하나님의 도움과 보호 따라서 우리는 살아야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은 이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도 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도 좀 하나님을 위해서 뜨겁게 기여하고 찬송에도 있지 않습니까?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그 큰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그 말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며 사랑하십시오. 이곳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곳이기 때문이고 인간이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행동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인데 공식적으로 정해진 장소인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며 사랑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럽고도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돼지. 요즘은 돼지들을 기르는 방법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돼지 먹이도 사료로 먹이고 그 다음에 수도로 꼭지를 해놓으니까 지가 가서 이렇게 물 빨아먹고 그러죠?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게 안 길렀어요. 집에서 쌀뜨물 모으고 거기다가 무슨 감자 껍질, 고구마 껍질, 무슨 호박 껍질, 또 음식 남은 거 거기다 집어넣었다 그걸 갖다가 돼지 여물통에다가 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돼지가 막 코를 쳐박고 그냥 먹지. 그런데 자세히 보면 어떤지 아세요? 한참 먹다가 반쯤 먹으면 앞발을 턱 들여다 놔요. 그리고는 다 먹고 나면 꼭 주둥이로 해가지고 그 여물통을 뒤집어요. 근데 돼지 한 마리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돼지들도 죄 그러더라고요. 아니, 제가 먹는 음식에 발을 왜 집어넣으며 그건 또 왜 뒤집겠어요? 그런데 돼지가 위생을 알겠습니까? 무슨 뭐 세균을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는 거죠. 그러나 사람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먹고 안 먹고 먹을 것 안 먹을 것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하고 그래서 가정, 가정 중에서도 특별히 주방이나 식당은 더 깨끗하게 하고 잘 손보고 영양 상태를 살피고 그러지 않습니까? 세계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공통되는 점은 자기들이 제사 드리는 곳은 특별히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그러면서 깔끔하게 손질하고 일정한 수칙이 있게 마련입니다. 어딜 갔더니 웬 사람이 뛰쳐나와가지고 막 여기서 말하면 안 된다고. 미리 알았더라면, 알려줬더라면 그, 거기 가서 그렇게 안 했을 텐데 뭐 크게 떠든 것도 아니고 말을 주고받았는데 안 된다. 우리가 볼 땐 거기서 말해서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그분들은 그걸 지키는 것이 대단한 무슨 수칙으로 알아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구별된 행동이 필요하고 또는 어디서부터는 촛불을 켜가지고 들어가고 어디서부터는 향불을 켜가지고 들어가고 그래요. 구원이 없는 다른 종교도 그러한데 하물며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그래서 성전을 사모하는 거예요. 유럽에 가보면 자연부락, 지금 발달된 도시 말고 자연부락을 이렇게 가보면 그래요. 그 마을의 중심되면서 조금 높은 지역에 교회가 있고, 그리고 그 교회를 중심으로 마을이 생성돼서 쭉 있는데 반드시 교회 쪽으로 창문을 내게 돼 있어요. 정 없으면 요만한 쪽문이라도 반드시 내게 돼 있어요. 그렇게 집을 다 짓고 한 마을을 이루면서 살아요. 왜 그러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옛날에 시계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종 치는 거에 따라서 하루를 계획하는 거예요. 종소리 잘 들어야 되니까. 또 하나는 다니엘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다니엘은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때 다니엘의 그 정신을 생각하면서 성전 쪽으로는 문을 내고 소리를 들으면서 또는 그쪽을 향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산다고 그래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만나 뵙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는 곳 얼마나 귀한 곳입니까? 귀한 곳을 귀한 곳으로 알아야지요. 신약 성경에 보면 유태인, 유태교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지금도 이스라엘은 유태교입니다. 그리고 그 유태교를 믿는 사람들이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그런데 이 유태교의 회당을 시나고그라고 그러죠. 우리말로는 회당이라고 그러는데 이 시나고그, 회당. 여긴 어디에 있는 회당이든지, 가령 미국 뉴욕에 있는 거든지 무슨 뭐 영국에 있는 거든지 어디 가봐도 그 회당에는 주차장이 없어요. 기껏해야 차 한두 대 될까 말까. 그 시나고그는 굉장히 크더라도 주차장이 없어요. 왜냐? 이 유태인들은 자기가 이제 이사를 갔다 또는 그 해외 근무를 나갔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시나고그 회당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나고그 회당으로부터 이, 삼 킬로미터 안에 집을 구하게 돼 있어요. 집을 사든지 세를 얻든지 뭐 월세를 주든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꼭 그렇게 구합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 자동차를 움직일 필요가 없고 그들은 안식일을 지킬 때 자동차를 안 타거든요. 그러니까 주차장이 필요가 없어요. 성전 중심, 회당 중심으로 살았던 그 전통이 지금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두 가지 기관을 만드셨습니다. 그것은 가정과 교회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성막, 성전 이것이 오늘날의 교회가 됐는데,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와 다른 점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웠다는 점이고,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우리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고 잘 건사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죠. 삼 절을 다시 보시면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을 일컬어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짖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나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다스리고 보호하시는 분, 나를 주관하시는 분, 내 생사여탈을 비롯한 모든 운명을 쥐고 계시는 분이란 뜻이고요. 나의 하나님이란 말은 다, 나를 사랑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아버지로, 만군의 여호와란 말은 천만 군대를 이기시는 전능하신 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것이 구약 성경의 일관된 사상인데, 이번에 반란에서도 지금도 쫓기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왕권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는 확신의 절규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미물까지도 먹이시고 기르시는 하나님, 바로 그 제단에서 은혜가 쏟아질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집에 거하듯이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모시고 가까이에서 늘 출석하며 정성으로 예배드리며 가까이에서 은혜를 받는 것이 세상 어떤 것보다 고귀하다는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곳이 시은소, 시은좌 아니겠어요? 구약 성경에 나오죠. 시은소, 시은좌. 은혜 베푸는 곳, 은혜 받는 곳, 은혜 베푸는 자리, 은혜 받는 자리, 그런 말이죠. 어차피 세상에서 살아야 하는 인생으로서 여기서 은혜 받아서 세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여기서 지혜 얻어서 세상에 나가서 활동하는 것이고, 여기서 권능 받아서 세상을 이기는 것이고, 상처받은 영혼은 여기 와서 위로받고 치료받아 나가는 것이고, 여기서 새 힘을 얻어서 세상을 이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출애굽기 삼십 장 육 절 하반절을 보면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그랬어요. 하나님 아니 계신 곳이 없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특별히 만나는 곳, 하나님과 내가 독대할 수 있는 곳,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능력을 받는 그곳 지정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때는 성막마저 없었습니다. 출애굽하면서 성막이 생겨났기 때문에 아브라함 그 훨씬 전 사람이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성막이 없었더랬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일 먼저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목축하는 사람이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양떼, 소떼를 데리고 가는데, 자, 미리 물론 사람을 보내고 알아보게 합니다만은, 자, 어느 장소에 가서는 야, 여기서는 우리가 참 오래 살아보자. 그러지만은, 자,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곳에 가서는 석 달, 어떤 곳에 가서는 육 개월, 어디 가서는 이 년, 어디 가서는 일 년 반, 그러면서 돌아다니는 거예요. 유목민족 돌아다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살자 그랬을 때 제일 먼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말뚝을 박고 우리를 짓고, 그리고 사료 창고는 어디로 할 것이고 사람 숙소는 어디로 할 것이고, 그러면서 그거부터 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도망가 버리니까. 요즘은 철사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다 전기를 통해 놔가지고 소가 이렇게 닿았다가는 깜짝 놀라서 안 도망가요. <laughs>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목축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짐승은 재산 일 호고요. 그리고 짐승을 특별히 사랑하는데 그 짐승이 흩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그 양을 찾기 위해서, 소를 찾기 위해서 그 들판을 헤맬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 끔찍한 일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 한 마리를 찾느라고 며칠을 고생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우리를 짓고 철망을 치고 그런 것부터 한 게 아니라 제일 먼저 제사부터 드렸어요. 제단부터 쌓았어요. 그러면 제단을 쌓을 적에 제물이 있어야 되고, 그러면 짐승을 잡아야죠. 피를 흘려야죠. 갈라야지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는, 오늘날로 말하자면 예배를 드리는 정성도 정성이지만 시간이 결코 짧지 않습니다. 그동안에 양이 도망가고 소가 도망가고 뭐가 어떻게 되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데, 실제로 제사 드리느라고 그동안에 도망간 양떼, 그래서 영원히 못 찾은 소떼도 상당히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장소에 옮겨서도 제일 먼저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갈 적마다 양떼, 소떼의 숫자가 줄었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기로 옮길 때 계산을 해봤더니 늘어났고, 거기서 또 다른 곳으로 옮길 때 계산을 해보니까 또 늘어났고, 아브라함은 평생을 가난하게 산 사람이 아닙니다. 가는 곳마다 제단부터 쌓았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보시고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것이 양떼로 나타나고 소떼로 나타나고 재산으로 나타나고 영으로 나타나고 육으로 나타나고 물질 생활로 범사로 나타났습니다. 예배를 존중히 여겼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다윗같이 아브라함 같은 이런 믿음으로 이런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지금까지 습관을 따라 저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지는 않습니까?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는 참 다윗과 같이 쇠약해질 정도로 성전을 사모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고, 만사 제쳐놓고 제단부터 쌓았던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본받게 하셔서 우리의 믿음이 참으로 출중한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능력 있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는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교회를 주님 섬기듯 지성으로 받들고 사랑하십시오. 지금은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다윗과 같이 아브라함 같이 예배를 사모하고 성전을 사모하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께 영광 돌리세. 거룩하신 주께 영광을, 주께 영광 영원 무궁히 다 영광 돌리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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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